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밤 열 시 이십구 분이었네요. 좀 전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늘 십이 구 참사 일 주년 추모식이 열렸죠. 예, 서울에 시청 앞에서 열렸죠. 예, 열렸는데, 예, 그 대통령이란 놈은 또 무슨 교회에 가가지고 추모 예배 드린다고, 예, 뻘짓하고 있죠. 예, 여당 애들하고 국무위원들 다 그 교회에 쫓아갔더라고요. <laughs> 유족도 없고 아무도 없는 곳에 자기들끼리만 가서 그러고 있습니다. 예, 나라가 개판이죠. 어쨌건 우리는 할 말은 많지만 우리는 우리 갈 길을 이제 가는 겁니다. 코스피 이백 삼십 분봉 차트로 오늘 시, 앞으로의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요일날 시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요 근처까지 내려오는 걸로 해서 저는 이 하단에서 정리를 했고 여기서부터는 일 대일이었다. 시장을 좀 관찰을 하는 그거였고, 금요일은 시장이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관찰만 했습니다. 물론 목요일 오후에 약간의 수익이 있어서 그건 일단 빼놨지요. 예, 하방으로 수익을 줬기 때문에 그 수익 난 것만큼만 빼놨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남겨뒀습니다. 오늘, 아, 금요일 시장은 이렇게 흘러서 금요일에 뭐 할 건 없었고요. 이제 월요일이 문제인데, 월요일은 일단 다우가 토요일 아침에 끝난 다우가 삼백육십육 포인트 빠졌고 나스닥이 사십칠 포인트 올랐습니다. 얘네 조금 혼조, 혼조인데 다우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내일은 하락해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은 금요일에 저점을 깰 가능성이 높죠. 깨면은 아마 삼백오 정도까지는 다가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이 라인이죠. 예, 지지선이 삼백오 부근에, 삼백오보다는 조금 아래쪽에 있죠. 있어서 여기서 한번 저 지지를 좀 받는 건데, 저는 요 지지는 한번 두 번째 지지라서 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깨지면 뭐 여기까지죠. 삼백까지. 삼백은 이제 백 단위니까, 예, 여기까지 내려오면 조금 반등폭이 좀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조금 있고, 하지만 그걸 깨게 되면은, 네, 여기, 아, 여기죠. 예, 이백구십에서 한 이백구십이 정도 그 사이 어디쯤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뭐 요 동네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저는 요 몇, 요 며칠 전에 시황을 올리면서 일봉에서 삼백칠 점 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삼백오였더라고요. 예. 거기 그런 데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너무 상승은 이날도 말씀드렸지만 상승은 아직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근데 금요일에는 조금 기미는 보였습니다. 올라가려고 준비하는 기미를 보였는데 도로함이 타불이 됐죠. 예. 그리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럼 여기서부터 쌍바닥을 만들어야지 위로 가는데 못 만들면 다시, 다시 내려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추세선에 닿아서 추세선 지지를 받든 삼백선에서 백 단위 지지를 받든 그럴 가능성은 있지만 그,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드느냐, 그건 모른다는 겁니다. 아직은. 마찬가지로 내일도 상승 가능성도 있지요. 예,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늘 있습니다. 그런 건. 그래서 어디서 시작하든 가능성은 있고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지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일 대일 놔두고 금요일 하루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월요일은 마찬가지로 양방향으로 봐야 됩니다. 양쪽으로. 이 아랫선으로 갈 수도 있고 윗선으로 갈 수도 있는 확률이 반반씩 존재를 합니다. 아직까지는. 왜냐면 하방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얘들도 좀 쉬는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래서 잔잔하게 움직일 수도 있, 있고 횡보란 뜻이죠. 예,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튕겨 올라가서 저기서부터 더 크게 떨기기 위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진짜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 놓고 돌파가 나와야겠죠. 여기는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계속 이 추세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게 나타나지 않는지 관찰을 좀 하면서 일 대일로 놔도 좋은, 괜찮은 게 뭐냐면 이제 만기가 이제 다음 주입니다. 예, 옵션 만기가 다음 주 십일월, 십일월물 만기가 다음 주기 때문에 어, 변동폭이 크다. 어, 프리미엄의 변동이 크기 때문에 가능하다. 일 대일로 해놔도 어느 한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가든 아니면 이렇게 가든, 예, 수익은 충분히 줄 수가 있다. 단지 내가 어디서 팔을 것인가에 대한 그것만 정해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나와 반대로 갈 경우를 대비해서 헤지를 해 놓으시면 어찌됐든 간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상승 쪽으로 뭔가 확실한 게 나오지 않고 있고, 하락 쪽은 이제 한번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쉴 수도 있기 때문에 하락 쪽도 한 방에 이렇게 가거나 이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런 데서 뭐 내일 갭하락해서 진짜 삼백오 부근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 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려고 애쓸 가능성, 이런 것들도 생기겠죠. 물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튕겨 올라와서 좀 쉬다가 뿅. <laughs> 근데 이거는 내일 일어날 일 같지는 않습니다. 한 모레쯤 이렇게 되더라도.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양쪽 다 좀 큰 폭으로, 예, 이 추세선 양쪽을 때리기에는 아직은 양쪽 다 가능성은 반반이다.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니까요. 그 자신이 좀 없다, 일 대일, 일, 이 갈지 일, 이 갈지 모르겠다 그럴 때는 뭐 일 대일로 들어가시면 될 건데, 단지 좀 소액으로 하셔라. 내일 같은 경우는 뭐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다.
그리고 상승도 여기서 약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다시 저점을 만든다고 쳐도 여기서부터 다시 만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성공을 해야겠지요. 성공을 해야 되는데 실패하면 여기서부터 다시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이런 데서 살아남으려면 헤지를 해야 된다 라는 거. 지금은 일 대일 정도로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나마 좀 내 마음이 뭐 한쪽으로 상승할 것 같다라는 마음이 크신 분들은 얘를 일 대일이 아니고 한 일 점 일 대일로 하면 되죠. 일 점 일. <laughs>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예. 또 나는 하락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하방 쪽이 일 점 일, 상승 쪽이 일 또는 뭐 영 점 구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렇습니다. 불확실성이 아직 존재를 하고 있다. 아래건 위건. 네. 그러니까 너무 한쪽으로만 확 쏠려서 하는 거는 약간 지양하시고요. 하더라. 그렇, 뭐 쏠리는 방향이 있다면 거기에 조금만 더 플러스로 추가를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 정도 하고요. 예, 시간 너무 긴 것도 예, 좋지 않으니까 오늘은 딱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 아마도 내일은 뭔가 좀 나올 텐데요. 네, 위로 안 가고 화요일 정도에는 밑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를 내일 장중에 아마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오늘까지는 아직 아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래 위 양쪽 다 대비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